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이 계속 안녕하세요. 인구팸의 인구입니다. 오늘은 친구와 돈가스 먹방을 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매운 소스, 매운 소스, 매운 소스를 먹을 거예요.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으! 으! 이거 너무 어? 일단은 젓가락 뜯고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오늘은 친구랑 같이 먹는 거라서 소주랑 같이 먹을 거예요. 저번 주엔 닭도리탕을 먹었으면 오늘은 돈가스. 젓가락을 비벼주세요. 오늘은 미치 컨셉으로 갈 거예요. 여러분, 미치 컨셉으로 갈 거니까 긴장도 하세요. 이히, 맛있겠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수, 무슨 돈가스였지? 셰프의 돈가스. 오늘은 셰프의 돈가스를 먹어볼게요. 셰프의 돈가스. 우후. 일단은 일반 소스. 일반 소스. 어씨, 너무 적극. 일반 소스를 제가 먹어요. 배가 지금 너무 고파요. 제가 오늘 첫 끼. 음, 바삭해요.
안 바삭한데?
바삭한데 내 건? 끝에 먹어봐. 끝에 바삭해. 음. 기본 구성이 밥, 샐러드. 그러면 소주를 한 잔 따라 보세요. 매운맛을 먹을 땐 소주와 함께. 돈가스를 매운맛 한번 먹어보고. 매운맛. 어, 냄새가 너무 고약한데? 빈속이랑 괜찮을지 모르겠네.
존나 매워.
나 손 떨고 있니? 어? 아, 너무. 아, 씨발, 매운, 너무 매운데? 어?
아, 한 잔, 한 잔.
어? 어, 뒤끝 장렬인데? 어?
이건 뭐예요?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음, 제 생각에 식빵 튀긴 것 같은데.
어!
왜 그러세요?
아, 눈물 나오는데?
아,
<laughs> 너무 매운데?
아유,
와.
뭐 그렇게까지 맵다고. 와.
찍어 먹어봐. 아, 매워, 씨.
음, 맛은 어때요? 매운 거 찍어 먹으니까 더 난 것 같아요? 아니면
느끼한 맛은 잡아주는데 매워갖고 뒤끝이, 뒤끝이 아파요.
이거 매운 소스랑 돈가스 소스랑 섞은 거거든요?
굳이 저 안 주셔도 돼요.
한번 먹어봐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그냥 맵지, 맵지만은 않고 달달하고.
근데, 근데 왜 계속, 계속 넣어? 아까 넣은 거 봤는데.
아, 좀 너무 약해서.
<laughs> 넣어봤을 때 어때?
괜찮아.
괜찮아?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중간 매운맛. 중간 매운맛. 음.
근데 네 입에선 이게 맞지?
음, 내 입에서는 둘 다 아니야.
이게 더 낫지?
너무 매워. 근데 맛없으면서 매운맛은 아니다. 이게 불닭 소스라서
한 번씩 보여드려, 시청자분들한테.
마법의 한 스푼이라고 해서 불닭 소스예요. 네, 김병만의 선전 안 해요. 근데 이거 저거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고기.
돈가스 고기잖아요.
이거 고기 말고 삼겹살 이런 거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자유에 개봉 후 냉장 보관. 음. 추후에 또 먹게 되면은 나중에 삼겹살 그래도 한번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 그러면 맛있을 것 같아요. 또 다음 주에는 뭘 먹을지 모르겠어요.
다음 주에도 먹을 것 같은데요?
아직 고민 중이라.
그냥 한잔 하시죠.
네. 자, 다 같이 짠! 예! 좋아버려. 음.
그냥 이거보다 더 매우면 완전 기절하겠다.
벌벌벌 떨면서 먹지.
돈가스 맛은 <clears throat> 전반적인 진짜 배달의 그 돈가스 맛이다.
그래, 찍어서.
그냥 먹어도 맵다는 고추를 찍어서 찍어서. 그러면?
다 묻어있네.